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종진입니다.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풍기역. 네, 풍기역에서 바로 앞에 풍기인삼시장이라는 곳에 또 나왔습니다. 영주하면 풍기 인삼이 유명한데, 네, 인삼시장이 많아요. 그런 많은 가운데 역 앞에 있는 홍삼 수삼 판매장이 따로 또 있습니다. 오늘 이곳에 방문해서 한번 시장 풍경 좀 알려드릴게요.
언니가 말 참 잘하시거든요.
아, 그래요? 한번 여쭤볼까요? 네, 안녕하세요. 이거 수삼 뭐 이런 거 고를 때 좀 어떤 걸 좀 고르면 좋을까요?
수삼은요, 몸통이 있으면서 잔뿌리가 많은 게 좋은 거예요.
네, 잔뿌리 있는 게 좋다.
네, 몸통도 있고 잔뿌리가 있는 게 좋은 거예요.
아, 잔뿌리 이게 또 효능이 있나요?
네, 잔뿌리에서 이게 쓴맛도 많고 사포닌이 많아요.
아, 잔뿌리가 많구나.
예, 그래서 몸통이랑 뿌리가 있는 게 좋은 거예요.
아, 네, 네.
뿌리에서는 사포닌이 많고 쓴맛도 많고 몸통은 단맛이 많아요.
단맛, 단맛은 뭐 어떤 좀 효-, 아,
약간 달큰한 효능. 그러니까 수삼이 없는 성분들이 요 보시면 한 서른 가지의 성분이 들어있다고 그래요.
아, 밑에는 사포닌, 위에는 그게 없는 다른 성분들이 몸에 좋은 게 있다.
네. 네. 네, 네, 네.
그래서 풍기 지역의 인삼은 이런 게 잔뿌리가 많고 튼튼하고 알차고 식감이 좋다.
네, 몸통이 있고, 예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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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몸도 단단하고.
<laughs> 예. 그래서 또 이곳에 오시면 또 이 인삼시장에서는 또 저렴하게 또 내주신다.
네네, 맞아요.
예.
<laughs>
<laughs> 관광객들이 좀 이곳에 좀 많이 오셔가지고 좀 많이 구매해 가시는가 보네요.
네, 그렇죠. 여기가 산지라서 삼월 농사를 많이 지어.
음, 네, 예.
농사 지어서 수확해, 가을철에 수확을 해가지고 캐가지고 파는 거라서 가격도 저렴하면서 삼도 좋고 싱싱한 걸 많이 사요.
음, 음, 아,
그 엑스포에서 구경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사시고. 근데, 예,
음, 그래서 그런 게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또 여기에 또 활성화되고 그런 게 있구나.
네, 네, 맞죠.
아, 그 영주 지역 하면 이 풍기 인삼이라 하는 것 같은데, 어, 여기 이제 유-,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.
네. 아, 풍기에 오시면은 저렴한 가격에 인삼도 좋은 거 사신다고 오시면 될 거예요.
<laughs> 아, 예.
저렴한 가격에 사시고, 가을에 오시면 더욱더 싸요. 가을에는 수확철이라서.
가을이, 아, 수확철이구나, 가을이.
네네, 그렇죠.
가을에 꼭 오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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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가을에 오시면은 삼도 싸고 홍삼 하실 때는 그때가 홍삼철이거든요.
아, 이 사장님 가게로 오세요.
네, 육 호점으로 오세요.
<laughs> 네, 여기까지 설명 감사드립니다.
네. <laughs> 네.
네, 요렇게 한번 좀 살펴봤는데요. 예, 인심이 또 좋으셔가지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하게 또 수삼을 좀 보면서 또 설명도 듣고, 네, 그런 부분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한번 짧게 한번 살펴봤는데 풍기인삼시장 오셔가지고 많은 구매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